우리 대한민국 노동자들과 근로자들은 수십 년간 땀과 시간을 투자해 기술을 갖췄습니다. 이 잔뼈 굵은 실력과 노하우, 엄청난 재주를 쌓았는데 이걸 누구에게 가르쳐야 보람이 있을까요? 노동은 육체를 쓰지만 가르치는 일은 영혼을 채웁니다. 내가 갖춘 이 재주를 누군가에게 전수할 때 비로소 보람 있는 일이 됩니다. 가르치는 자는 윗사람이 되어 즐거움을 느낍니다. 그런데 문제는 국내에 가르칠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 자손들은 이미 고등교육을 받은 지식인들이죠. 우리가 60년대, 70년대 배운 기술을 국내에서만 가르치려 하니 우물안 개구리 신세가 됩니다. 세상은 넓습니다. 왜 우리는 내 재주를 국내에서만 쓰려 합니까? 글로벌 인류가 내 국민이라 생각하면 다 가르쳐야 합니다. 적재적소에 필요한 기술을 가르치면 세계가 곧 내 무대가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 국내에서 가르칠 곳이 없어진 숙련된 노동자들이 명퇴로 폐기 처분되고 있습니다. 집에서 쫓겨나고 오갈 데가 없습니다. 엄청난 실력과 에너지를 아깝게 버리는 것입니다. 이건 개인의 손실이 아닌 대한민국과 전 세계의 손실입니다. 지식인들은 노동자들이 갖춘 이 재주를 인류에게 가르칠 수 있도록 설계해야 합니다. 노동자들이 즐거운 일을 하게 되면 이 나라는 다시 한번 꽃이 핍니다. 경제인들은 행복하고 실업자는 사라집니다. 놀 시간이 없습니다. 세계가 우리를 기다립니다.